우리 하남새순교회 부교역자 없고요. 성도도 많지 않아요. 재정, 재정도 넉넉하지 않은 작은 교회입니다. 하지만 선교, 또 이웃사랑 실천하려고 애쓰고 있어요. 국내 미자립교회 또 개척교회 재정 후원도 하고요. 선교봉사로 필리핀 보홀의 빌라새순교회, 리잘새순교회를 세우고 사역자도 세우는 등 지속적으로 후원하면서 선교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 평일에도 항상 교회 문 열어놔요. 이웃과 함께하는 카페, 또 다음 세대 사역인 어린이집, 또 학원 사역도 하면서 지역과 소통하려고 스킨십하려고 노력하는 교회입니다. 예배 때마다 우리 교회 최애송인 주가 일하시네를 자주 부르는데요. 얼마 전에 코로나로 영상 예배가 진행되던 중 안타깝게도 우리 마경일 목사님이 뇌경색으로 쓰러지신 거예요. 지금은 재활 치료 중이시고요. 지난주 예배 때 목사님 없이 예배하며 이 찬양을 부르는데 성도들 모두 뭐 눈물을 흘렸죠. 내 힘으로 안 될 때 오직 주가 일하심만을 믿고 우리는 그저 자리를 지킬 뿐입니다. 아, 하남새순교회 사연, 예. 어떤 뭐 그 수적인 부흥, 교회 키우기 이런 게 아니네요. 진짜 예수님이 원하시는 게 뭔지 이걸 고민하고 실천하는 교회. 근데 목사님이 쓰러지셨어요. 우리 마경일 목사님이. 아, 이거 얼마나 그 다들 놀라셨을까요? 그죠? 예. 지금 치료, 재활 치료 중이시라고 그 사연에 소개가 됐는데 잘 치료받고 꼭 일어나시리라 믿겠습니다. 자, 우리 하남새순교회의 최애송 주가 일하시네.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날이 저물어 갈 때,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우리 모인 이곳에,
우리 모인 이곳에 주님 함께 계시네. 누리네 아버지 은혜. 적은 떡과 물고기 내 모든 걸 드릴 때 모두 고백해 여호와 이레.
우리 한 번 더, 우리 모인 이곳에,
우리 모인 이곳에 주님 함께 계시네. 누리네 아버지 은혜. 적은 떡과 물고기 내 모든 걸 드릴 때 모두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